아, 묘목처럼 생긴 물건이 흩어졌어!
다 세계수 내부의 정보들이야. 함부로 만지지 마.
우와, 상하 좌우 다 비슷하게 생겼네. 그래서 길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한 거구나. 거짓말을 안 하다니 별일이네.
<laughs>
에이, 또 날 비웃은 거지? 왜 그러는 거야?
지금 너희를 속여봤자 이득 볼 것도 없으니 경계할 거 없어. 여기야.
우와, 엄청 큰 나무야.
작은 쿠사나리 화신.
지금쯤이면 도착했겠지? 준비됐어?
언제든 시작해도 좋아.
좋아, 그럼 시작할게. 의식의 흐름 방문 준비 중. 포인트 생성.
스카라무시 저 녀석 정말 나히다 말대로 움직이고 있잖아. 저 녀석도 목숨은 아까운가 보지?
그럼 지금부터는 너한테 맡길게. 뭔가 발견하면 바로 우리한테 공유해줘.
어.
으, 오히려 우리가 할 게 없네.
여행자, 페이몬, 대화 가능해? 맞아, 페이몬도 초대했어.
어? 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대화가 가능하다고?
<laughs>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지. 게다가 우린 친한 사이니까 이렇게 대화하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음, 색다른 느낌인걸? 나쁘지 않아. 참, 아까부터 묻고 싶었는데 스카라무쉬는 참 모순적인 것 같지 않아? 말에는 가시가 돋쳐 있는데 일은 착실하게 잘한단 말이지.
내가 말했잖아. 스카라무슈한테는 의문점이 많다고. 내 입장에서 보면 아주 잘 보이는데 자신은 인지하지 못한 것 같아. 오늘 스카라무슈는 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역시 너는 섬세하고 똑똑하네. 스카라무슈의 속마음을 들여다본 거구나. 그래, 스카라무슈는 과거에 당한 배신 때문에 지금처럼 변한 거야.
음, 처음부터 그런 녀석인 줄 알았는데 그런 이유였어?
누구나 자신만의 과거가 있기 마련이야, 페이몬. 스카라무슈는 번개의 신이 만들어낸 인형이지만 역시 다르지 않아.
인형이란 말이 나와서 그런데 오늘 아카데미아에서 타타라스나 사건에 대해 토론하는 사람을 만났거든? 나히다, 너도 그 사건을 알아?
타타라스나에서 일어난 미스터리한 사건과 가부키모노에 관한 일이라면 알고 있어.
정말이야? 타타라스나 사건은 의문점이 많은데 정보는 부족해서 그 사람들은 이렇게 추측했어.
어? 흥미롭네. 상상만으로 이 정도까지 추리해내다니.
설마 그 사람들 가설이 맞았다는 거야?
적어도 타타라스나가 무언가로 인해 피해를 입었다는 추측은 정확해.
셋이서 아주 신나게 잡담을 나누고 있군. 내가 없는 대화는 늘 즐겁나 보네.
으아! 너, 너 왜 갑자기 끼어들고 그래?
날 피해서 대화하는 걸 보니 분명히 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겠지. 하긴 죄수가 미움을 받는 건 당연한 일이지.
그, 그나저나 뭐 좀 찾았어?
아직 찾고 있는 중이야. 하지만 큰 기대는 하지 마. 너와 네 가족은 이 세계 밖에서 온 존재니까 세계수의 기록이 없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지.
잠깐, 너 그 사실도 알고 있었어? 설마 나히다가 알려준 거야?
우린 여러 번 만났지. 게다가 넌 유명 인사니까 너에 대해 아는 건 별로 이상할 거 없잖아. 지금은 사이좋게 지내야 할 때니 문제를 만들고 싶진 않아. 평범하게 대화하는 건 나도 할 수 있으니까. 응? 잠깐.
이 빛은 묘목처럼 생겼네. 뭐지?
이름 없는 데이터?
야, 약속 잊지 마. 뭐든 알아내면 공유하겠다고 했잖아.
시끄러워. 조용히 기다려봐.
니와님, 정말 들어가시렵니까? 타타라스나의 핵심인 용광로와 관련된 일인데 섣불리 움직이시면.
저보다 용광로 진입에 적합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군요. 니와님 뜻이 정 그러시다면.
이건...
타타라스나에 온 지도 꽤 지났네요. 니와님도 미코시 나가마사님도, 아니, 이곳의 모든 분들은 참 너그럽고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 니와님이 다스리시는 타타라스나는 이 세상의 모든 온정이 모인 곳 같습니다. 큰 마을에서 사람들은 같이 있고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죠. 요 몇 년 동안 라이덴 쇼군님이 행패를 부리는 요괴들을 처리하셨다고 들었습니다. 타타라스나는 수정골수를 소모하기 위해 생겼다면서요. 수정골수를 소모하기 위해 단조업이 흥했고 장인들이 탄생했죠. 이름을 날린 자도 있고 그렇지 못한 자도 있지만 어쨌든 계승돼 왔습니다. 기술과 혈통, 그리고 꿈, 산업의 소용돌이 속에서 장인은 검과 철로 자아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아카메 씨의 제안을 받아들이신 것이겠죠.
아카메 씨는 우연히 만난 당신과 함께 기술을 연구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빨리 단조법을 개선할 수 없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두 분이 함께 연구한 기술임에도 당신은 모든 성과를 아카메 씨에게 돌렸고 아카메 씨는 그 기술을 저한테 팔았습니다. 오늘날 타타라스나 용광로에서의 모든 광석은 신기술로 재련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타타라스나의 고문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셨죠. 당신 덕분에 우리의 단조 방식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과찬이십니다. 발달된 이나즈마의 단조업을 관찰하고 두 분과 같은 인물을 사귀게 되어서 영광일 따름입니다.
하지만 애셔 씨, 현실은 정말 그럴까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지금까지 전 모든 단서를 엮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지도 않았기 때문이죠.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우리가 얻은 게 뭘까요? 괴이한 연기와 끊임없는 문제들, 노동자들의 체력 소모와 사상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최근에 용광로의 괴이한 오염물질로 인해 사망자가 생겼습니다. 소식을 막았지만 사태의 심각성은 당신이 더 잘 알 겁니다. 구조 요청을 하러 간 사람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친구 가부키모노는 쇼군님을 뵙기 위해 금빛 깃털을 들고 나루카미 섬으로 떠났고요. 그가 바로 마지막 희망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 모든 게 전혀 두렵지 않으신가 보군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처럼 미소를 지을 수 없을 테니까요.
저는 그저 니와님의 진심을 듣고 깜짝 놀랐을 뿐입니다. 한참 전부터 절 의심하고 계셨나 보군요.
미코시 나가마사님도 사건 배후에는 당신이 있다는 걸 눈치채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강직하고 신중하신 분이니 아직 움직이지 않으신 거겠죠.
미코시 나가마사님은 쇼군이 죽인 요괴 토라치오의 양자라고 들었습니다. 가문의 오점을 씻기 위해 최선을 다하시고 계시죠. 신중하실만 합니다.
폰타인에서 건너온 기계 장인이면서 그런 것까지 알고 있다니. 지위에 비해 능력이 너무 과한 거 아닐까요?
저더러 관직에 오르라는 뜻이십니까? 하지만 저는 기술에만 관심이 있어서.
그만하세요, 애셔씨. 내가 여기 있는 건 용광로 속에 사악한 힘이 날뛰고 있어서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이 준 사악한 힘을 흡수하는 장치를 들고 들어가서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죠. 난 이곳의 담당자로서 목숨을 바쳐 소명을 다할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여기서 뭘 기다리고 있는 것?
니와님의 눈빛을 보아하니 절 믿지 못하시는 것 같군요.
연기는 그만 집어치우거라. 네 정체는 모르겠다만 타타라스나를 망치는 계획은 제법 훌륭했구나. 지금 넌 대체 여기서 뭘 기다리고 있는 것이냐? 여기에서 무엇을 확인하려는 것이냐?
니와님, 저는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말을 경청하고 당신이 용광로로 들어가는 것을 저지하는 이 순간을요.
네 이놈!
<laughs> 당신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똑똑하군요. 이곳에 처음 왔던 며칠 동안은 완벽하게 속였다고 생각했는데 니와님은 그때부터 제 뒷조사를 시작하셨나 보군요. 이나즈마는 폰타인과 멀리 떨어져 있죠. 당신의 부하는 제 이름이 가명이며 폰타인 출신도 아니라는 걸 한참 후에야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정체에 대해서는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제가 타타라스나에 오게 된 이유도 모르실 거고요.
너 따위가 내 계획을 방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내가 죽으면 그 누구도 용광로 속에 들어갈 수 없다. 설마 너 이곳을 파괴하려는 것이냐?
아니, 한 사람이 더 있어. 다들 그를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적어도 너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지. 넌 인형이 아니라 인간이야. 그저 심장이 없을 뿐이지.
네 배후에 숨은 세력이 있는 이상 언젠가는 꼬리가 밟히고 말 것이다. 하지만 도대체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고 더 치밀하게 계획할 수 있었을 텐데 안 그런가?
그거야 당연히 감상과 실험을 위해서지. 난 인내심이 아주 많은 사람이라고. 물론 내 이름이 궁금하다면 알려줄 수 있어. 우인단 집행관, 도토레라고 불러줘.
우인단? 너희는 무슨 짓을 하려는 것이냐?
그냥 너희 나라의 작은 골칫거리를 만들어주고 싶은 것뿐이야.
그래서 기술을 개선하여 수정골수의 사악한 힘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렸던 거였군.
<laughs> 너처럼 고상한 사람도 죽기 전에는 표정이 일그러지는군. 난 거짓말하지 않았어. 밖에 있는 사람들 몰래 재앙을 해결하려면 그 장치가 필요하지. 다만 그 장치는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아니야. 증오를 지닌 사람은 더 쉽게 사악한 힘에 빙의되지. 마음껏 분노해봐. 네 심장을 인형 안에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확인하고 싶거든. 어차피 네가 죽으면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그 순수한 인형을 이용하려 들 거야. 인간이 동족도 아닌 존재와 친구가 될 리가 없잖아?
<laughs> 내 심장을 그에게 주려거든 이 말을 전해라. 나가마사님도 나도 그를 우리 일원이라고 생각했다고 말이야. 그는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어. 인간 사이에는 이연관계만 있는 건 아니거든. 너 같은 사람한테나 그런 거겠지.
참으로 숭고하시네. 죄책감이 들 정도야. 그래, 네 뜻을 존중해서 나 자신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려볼게. 날 괴물이라 생각해도 좋고 귀신이라 생각해도 좋아. 그럼 마음이 좀 편해지겠지. 멍청한 사람에게 당한 게 아니라 이길 수 없는 존재에 진 것뿐이니까. 니와님, 우리의 인형 친구가 정말 인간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자고. 아, 물론 불가능하겠지. 니와님? 이런, 숨이 끊어졌구나. 아쉽네. 하...
피에로, 이걸로 네가 맡긴 임무는 완수했어. 틈을 만들어 우리를 이나즈마에 침투시킨다라. <laughs> 이렇게 재밌을 줄이야. 너한테 인형 하나를 소개할게. 이용 가치가 있다면 우리의 동료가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먼지가 되어 사라지겠지.
야, 왜 그래?
도토레? <laughs> 도토레!